사사기 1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1절 삼손이 딤나로 내려갔다가 그곳에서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 가운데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딤나로 내려갔다는 것은 지리적으로 아래로 간 의미뿐 아니라 성경 용례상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이 영적으로 상태가 하향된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딸을 보았다로 표현해도 되는데 굳이 한 여자를 히브리어 이슈아로 표현한 것은 남자를 가리키는 이슈의 반대말로 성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된 표현입니다. 당시 삼손은 한 여자를 보되 성적인 관점에서 외형만 보았다는 것이 이슈아라는 단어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묘사는 나실인 삼손이 욕망과 본능에 충실한 감각적 원리를 따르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3절 그러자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 친척들이나 우리 모든 백성의 딸들 가운데서는 여자가 없느냐? 왜 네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가운데 아내를 얻으려고 하느냐? 그러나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그녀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녀가 좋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직역하면 왜냐하면 나의 눈에 그녀가 좋기 때문에 입니다. 좋다는 단어는 길이 평평하고 똑바르게 뻗어 있는 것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외형적인 모양이 좋은 것도 뜻하고 도덕적으로도 옳은 행위를 묘사할 때도 씁니다. 사람의 눈과 함께 관용적으로 사용될 때에는 보기에 옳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지금 삼손은 결혼하려는 여인이 자기 보기에 옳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녀의 삶의 방식까지도 옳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눈이 기준이 되었지요. 이것은 사사기의 결론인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의 전조입니다. 또한 현대의 사고방식도 나 자신만이 나를 위해 무엇이 옳고 그른지 말할 수 있다고 하지요. 내가 기준이라는 것이지요. 4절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 일이 여호와로부터 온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찾고 계셨습니다. 그 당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찾고 있는 그가 누구인지 원어로도 분명치 않습니다. 개역 성경에는 삼손이라고 했고 우리말 성경은 여호와라고 보았습니다. 문법상으로는 둘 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삼손의 행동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으로 볼 때 삼손에게는 블레셋을 치려는 의도보다는 인간적인 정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결혼하려는 측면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주어는 하나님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은 삼손의 행적에 대한 저자의 신학적인 설명입니다. 부모도 이해 못하는 그의 결혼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삼손을 통해 블레셋을 치고자 했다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6절. 그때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그러자 그는 마치 새끼 염소를 찢듯이 맨손으로 그 사자를 찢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자기가 한 일에 대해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강하게 내려왔다. 개역 성경으로는 크게 감동하다. 이 히브리어는 갑자기 덤벼들다 이런 뜻입니다. 성령이 갑자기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인 것을 암시해 주죠. 사자를 죽인 사건은 결국 블레셋을 멸하는 일로 연결됩니다. 삼손은 길에서 사자를 죽이는 사건을 만난 것으로 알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해서 말하다는 단어를 단순히 말한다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어떤 메시지를 말하거나 어떤 상황을 누군가에게 설명하거나 비밀을 폭로하거나 꿈을 해석한다거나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나실인은 세 가지를 피해야 합니다. 술 취하는 것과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과 죽은 사람이나 짐승을 만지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생포도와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포도원도 지나가서는 안 됐습니다. 8절. 얼마 후 삼손은 그 여자를 데리러 다시 갔습니다. 그가 사자의 시체를 보았습니다. 그 사자의 시체 안에는 벌떼가 있었고 벌꿀도 있었습니다. 부모와 함께 딤나로 갔던 것은 약혼을 위한 것으로 추정되고 이제 정식으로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데리러 갔을 것입니다. 얼마 후로 번역된 단어는 상당한 기간에 걸친 여러 날들이 지났음을 뜻합니다. 사자가 죽고 나서 마른 뼈만 남을 정도로 긴 시간이 지났음을 암시하니까 최소한 2, 3개월 이상의 시간이 지났을 것입니다. 벌은 부패된 곳에는 집을 짓지 않으므로 팔레스틴 풍토 특유의 뜨거운 햇살과 건조한 바람으로 살과 내장은 썩어 없어지고 가죽과 뼈는 바싹 마른 후에야 사자의 시체에 벌들이 모여들었을 것입니다. 9절. 그는 꿀을 손으로 푹 떠서 길을 계속하면서 먹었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가서 꿀을 그들에게 드렸고 그들도 먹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부모에게 그 꿀을 사자의 시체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직역하면 손바닥으로 긁어냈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동물의 주검을 만져서 나실인이 마땅히 피해야 할 규례를 어겼고 또 부모에게 드림으로 그들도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나실인임에도 마치 블레셋 여인을 보고 달콤한 유혹에 빠지듯이 꿀을 보고도 의식 없이 취해서 먹었죠. 나실인이라는 개념은 안중에 없고 욕망과 본능에 충실한 삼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장차 발생할 사건에 대한 여호와의 일하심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삼손도 그의 부모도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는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인지 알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여호와께서 블레셋을 물리칠 기회를 찾고 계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지 않는 삶을 살았어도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무지에서 많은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구원을 이룰 기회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동떨어져 있는 것 같고 가족이나 자녀가 부르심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기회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으시고 목적이 있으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